자, 운장산 하면 또 다른 이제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겠어요. 지리산이 선명합니다. 천왕봉, 반야봉, 노고단까지. 자, 이렇게 보고서 이제 지나온 무지개다리와 구름다리, 동절기에 출입을 통제시켰고요. 3월달에 이제 다시 개통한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운장산에 왔습니다. 운장산은 전라북도 완주군 진안군에 위치해 있으며 오늘 산행 출발은 피암목재에서 출발하여 활목재, 서봉 칠성대, 운장산 운장대 1126m, 동봉 내처사동까지 약 6.5km, 산행시간 3, 4시간 예산하고 출발합니다.
입산 통제가 있습니다. 봄에는 2월달부터 5월 15일까지, 가을에는 11월부터 12월 15일까지 통제가 있으니 개방 등산로 제외하고 산행에 착 없으시기 바랍니다.
서봉 칠성대까지 2.1km 지금 산행을 시작합니다. 춤에 이렇게 계단이 잘 정비가 되어 있어요. 5분 정도 올라오니까 이렇게 쇠사슬로 막아놨는데 여기다 꼬리표가 붙어 있네요.
지금 여기는 이제 조릿대가 아주 무성합니다. 좌우측으로 조릿대 쭉 따라가는데 여기가 좀 가파른 구간이에요. 올라서면 이제 능선을 살짝 살짝 오르고 내리게 하면 됩니다. 이제 운장산에 이제 보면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제 돌길 좀 위험하다 할까요? 이런 것이 몇 군데 있습니다.
겨울엔 특히 조심하여 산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뷰가 딱 터지는 곳이 나왔습니다. 자, 하늘도 맑고요. 2월달 들어서 이렇게 이제 눈도 이제 거의 없어진 것 같아요. 지금 피암목재에서 50분 올라온 지점인데, 소나무도 이제 군락지가 조금 있습니다. 이 군락지를 지나면 이제 바로 딱 떨어져 가지고 활목재, 이 밑에 재까지 쭉 내려간다. 지금까지 50분 올라온 지점입니다.
동산 휴게소 주차장에서 1.6km 지금 55분 올라온 지점이고요. 바로 이제 직진해서 가면 운장산, 운장대 1.2km인데 칠성대 여기서부터 칠성대까지 아주 가파른 곳에 난이도가 최고 힘든 곳입니다. 좌측으로 가면 이제 독자동 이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근데 독자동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저 밑에가 너덜지역이 있고 한데 등산로가 좀 희미하더라고요. 좀 힘들으니까 희미하기 때문에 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제 칠성대로 가파른 좀 난이도가 있어요. 600m 서봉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계속 오르막길인데 이제 고도를 높이니까 이렇게 잔설이 지금 많이 남아있어요. 눈이 남아있고 주변은 계속 조릿대로 이렇게 여기 옆에가 조릿대입니다. 제일 운장산 서봉까지 오르는 중에서 제일 힘든 곳이 여기입니다. 고도를 높여서 이렇게 이제 아직도 눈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아래는 얼어 있고요. 위에 눈 있고 위험한 등산로예요. 이럴 때는 꼭 이제 착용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올라갈 때도 그렇고 내려올 때는 필히 아이젠이 필요합니다. 산거리입니다. 우측으로 이제 가면 연석산 가는데 여기 운장산 서봉 바로 가기 전 피암목재에서 이제 2.1km 올라왔고요. 여기 아주 이제 마지막 서봉 가기 전 가파른 곳입니다. 여기 그리고 여기 지금 눈이 이렇게 많이 다져져 있어요. 아, 내려올 때는 꼭 아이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부터 이제 바로 저 고개까지 마지막 힘내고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운장산은 산림청 지정 한국의 100대 명산이지만 1000m가 넘고요. 서봉, 운장산 정상, 동봉 이렇게 봉우리 높이가 5m 차이 뿐이 나지 않기 때문에 비슷비슷한 봉우리를 지니고 있으며 조망이 그렇게 좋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운장산입니다. 여기까지 1시간 20분 걸려서 왔습니다. 자, 멋진 풍광이 벌어집니다. 운해가 기다려, 운해가. 자, 여기 운장산 서봉 피암목재에서 2.2km 올라온 지점이고요. 아, 여기 이제 아까 저 앞에서 가던 연석봉으로 가는 등산로와 이리 이어지게 됩니다. 자, 이제 서봉에서 이쪽에 운해가 쫙 들어와 있고요. 너무 멋있어요. 야, 아침에 일찍 온 보람이 여기 있습니다. 운해를 봤습니다. 설화는 못 봤지만 운해를 보았어요. 야, 멋있다. 온 시야가 너무 잘 확 트여 있어요. 야, 너무 멋있습니다. 여기 칠성대 1120입니다. 동쪽으로 운해가 쫙 들어왔어요. 자, 이런 풍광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게 운장산의 모습. 겨울이지만 잔설은 아직 남아있고요. 아, 멋진 풍광입니다. 자, 지금 올라온 곳입니다. 저쪽에 칠성대에서 진안 쪽으로 쭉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 연석봉 쭉 이렇게 보면 이제, 자, 이제 여기서부터 운해가 들어왔어요. 아, 멋있습니다. 아주. 그리고 평풍바위 쭉 지나서 운해가 쫙 들어있는 산 그림에가 끝내줍니다. 끝내죠. 자, 요 앞에 상여대, 저 앞에 동봉. 자, 오늘 아침 멋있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쭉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 뒤에 대둔산, 그 뒤에 계룡산, 뒤에 가스가 찼기 때문에 좀 산만 뾰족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저 앞에 칠성대에서 이제 서봉, 그래서 이제 저 앞에 상여바위에서 정상 운장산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운장산 하면 또 다른 이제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겠어요. 서봉으로 지금 가는 등산로입니다. 자, 여기는 상여바위입니다. 저기는 동봉. 저 가운데 이제 덕유산 줄기가 코앞에 있습니다. 자, 멋지게 운해가 들어와 있어요. 자, 이 앞에 운장산 정상 1126입니다. 저 진안 쪽, 저 마이산이 지금 시야에 들어오는데 이 영상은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자, 진안 쪽에 이렇게 쭉 보이고요. 칠성대 서봉 지나온 곳입니다. 사방이 확 트인다. 이렇게 아름답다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보면 이제 대둔산, 이 뒤에 계룡산이 펼쳐집니다. 요 앞에 또 서대산, 이렇게 동봉까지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정상입니다. 서봉에서는 칠성대 서봉에서 600m 올라온 지점인데 여기까지 총 산행시간 1시간 40분 걸렸고요. 이제 좌측으로 하면 동봉이 되겠습니다. 운장산 운장대 1126m. 자, 올라왔습니다. 운장산 정상에서 동봉부터 한번 쭉 돌아보겠습니다. 저 앞에 정상 동봉, 저 앞에 덕유산 쭉 펼쳐지고요. 요 앞에 구봉산 펼쳐진 뒤에 쾌관산, 백운산이 산길매가 펼쳐지고 있고요. 자, 이제 크게 보면 지리산 능선이 쭉 펼쳐집니다. 요 앞에 이제 진안으로 오면은 진안의 저 마이산, 육안은 잘 표가 육안으로 보이지만 잘 여기서는 표현이 잘 안 될 것 같습니다. 운장산 정상에서 동봉으로 진행합니다. 여기 내처 사동까지 3.3km 저기 이렇게 갑니다. 바로 내려오는 등산로가 좀 가파르고 위험합니다. 눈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쭉 진행하게 됩니다. 에서 쭉 내려와서 이제 고개를 해서 다시 이제 여기 동봉, 그 계단을 타고 마지막 오르면 여기 동봉입니다. 자, 동봉에 올라가서 쭉 한번 더 돌아보겠습니다. 북서쪽으로는 이제 나무가 울창해서 잘 보이지 않고, 자, 동남쪽으로 뷰가 쭉 펼쳐질 겁니다. 운장대에서 600m 왔습니다. 이제 바로 이제 동봉 우측에 있고요. 좌측으로 가면 이제 구봉산하고 대처사동으로 하산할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운장산, 저는 이제 삼장산 이렇게 써있네요. 자, 여기서 한번 쭉 돌아보겠습니다. 자, 아까 본 모습하고 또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 앞에 이제 쭉 가면 구봉산으로 가는 등산로가 쭉 이어지고, 저 끝에 덕유산 펼쳐지고 쾌관산, 백운산, 지리산이 선명합니다. 천왕봉, 반야봉, 노고단까지. 자, 이렇게 보고서 이제 지나온 운장산 정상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저기서부터 쭉 내려왔다가 능선을 타고 올라와서 요 마지막 가파르게 올라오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600m 20분 걸려서 왔고요. 저쪽에 이제 서봉, 칠성봉, 요 앞에 상여바위, 평풍바위까지 쭉 펼쳐지고 이쪽에 이렇게 막혔어요.
라고 되어 있네요. 1133m. 저 앞에는 운장산을 운장대라고 되어 있고요. 저쪽에 서봉을 칠성봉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이제 대처 사동으로 해서 하산하겠습니다. 50m 정도 내려오면은 이제 동봉에서 내려왔습니다. 이 구봉산까지 7.6km고요. 우측으로 직진해서 가면 됩니다. 쭉 가게 되고요. 이제 동산 휴게소부터는 3.5km 왔고요. 내처 사동까지는 2.8km 이렇게 쭉 좌측으로 내려갑니다. 이게 이제 능선을 따라서 쭉 내려가고요. 자, 쭉 내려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2.8km, 약 1시간 반 천천히 내려가면 되겠어요. 이쪽에 이제 눈이 좀 있을 것 같아 가지고요. 조심해서 내려가야 되고, 여기는 나무들이 많이 크고 왔기 때문에 그렇게 view가 없습니다. 가다가 네, 쭉쭉쭉 내려가겠습니다. 오늘 운장산 동봉에서 지금 하산했습니다. 지금은 여기는 내처사동 등산로 입구입니다. 이제 아침에 오늘 운장산 피암목재에서 출발해서 활목재, 서봉, 칠성대, 운장산 1126m, 동봉 1133m 해서 내처사동 현위치 왔습니다. 오늘 산행 거리는 약 6.5km, 산행시간 3시간 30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오늘 끝까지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가다 보면은 운일암 반일암에 가면은 지금 출렁다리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출렁다리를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구독해 주시면 출렁다리까지 또 여름에 휴양지로 유명한 운일암 반일암도 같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운일암 반일암 구름다리 동절기 통제 안내입니다. 여기 이제 무지개다리하고 구름다리가 있는데 명도봉 쪽으로 가서 먼저 무지개다리를 보고 구름다리, 무지개다리 이렇게 돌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지금 입산 통제가 되어 있고요. 건너편에 있는 무지개다리로 가서 방향을 갑니다. 노적봉 쪽으로 올라가면은 이제 노적봉에서 구름다리를 건너서 내려오는 방향 이쪽으로 지금 내려오게 됩니다. 무지개다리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우측에 이제 화장실이 있고요. 운일암, 반일암, 무지개다리를 지금 건너가고 있습니다. 무지개다리를 보면은 운일암, 반일암 상류 쪽의 운일암, 반일암 쪽이고요. 아래 쪽에 운일암, 반일암, 바로 요 다리를 건너갑니다. 건너가면은 이제 이 위에 새로 만들어 놓은 구름다리를 오르게 됩니다. 자, 저 앞에 가서 자세하게 한번 더 보겠습니다. 무지개다리를 건너왔습니다. 구름다리 올라가는 곳인데요. 운일암 반일암 올라가는 곳에 이렇게 우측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지금 통제되어 있고요. 3월부터 개방하겠습니다. 무지개다리와 구름다리. 동절기에 출입을 통제시켰고요. 3월달에 이제 다시 개통한답니다. 자, 이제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운장산 산행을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과 아름다운 한국의 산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